파키스탄 홍수 긴급구호 기독교 행동 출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가진 것은 지금 파키스탄에서 홍수가 난 지 3개월이 지나고 있는데 아직도 복구가 되지 못하고 또 우리 파키스탄 정부의 어떤 그런 대처가 많이 미흡해서 지금 여러 가지로 곤란한 상황들을 많이 겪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에 조인된 우리 파키스탄의 피 선교사님, 그 지역, 선교 지역과 또 거기에 우리 제자 사역자들이 보고에 따르면 지금 곧 겨울이 다가오는데 아직도 움막을 짓고 지금 생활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있고요. 또 국토의 3분의 1이 홍수로 잠겨 있는 바람에 식량과 물을 수급하는 것이 굉장히 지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아사 상태에 이렇게 놓이게 있는 상황이라서 파키스탄에 있는 모든 국민들을 우리가 다 도울 수는 없지만 최소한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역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도 십시일반 모아서 그들을 살려야 되지 않을까, 그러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부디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 파키스탄을 외면하지 마시고 뜻과 또 성의를 모아주셔서 우리 파키스탄에 있는 영혼을 구원하고 그들의 생명을 구하는 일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먼저 오늘 파키스탄에서 또 사역하고 있는 우리 피선교사님, 파키스탄이 이슬람 국가인 관계로 선교사님 이렇게 공개하는 것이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익명으로 지금 처리를 해서 저희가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피선교사님 인사 말씀 그리고 또 파키스탄의 현지의 사정들 간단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파키스탄의 피선교사입니다. 6월 엄청난 홍수와 그 다음에 빙하가 위에서 녹아내리면서 국토의 3분의 1이 잠기는 엄청난 홍수가 왔고 그 재난을 통해서 3,300만의 그 인구가 지금 이재민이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홍수는 점차 사그라들고 있지만 홍수 이후에 수인성 전염병과 댕기, 열병이 퍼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또 질병의 위협에 놓여 있습니다. 모든 그 엄청난 이 고통을 받는 파키스탄 주민들을 도울 수는 없지만 저희 제자 중에 한 그 마을 375 그 가구가 있는 그 지역이 지금 아사 직전에 놓여 있고 질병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어서 최소한 이들을 선한 사마리아인의 심정을 가지고 이들 주님의 사랑과 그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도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식량 지원을 위한, 그리고 또 가능하다면 그 주택을 세우는 일에 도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절실한 마음으로 이렇게 나서게 되었습니다. 한국교회 여러분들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이어서 우리 사랑과 진리가 가득한 교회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백광현 목사님 또 우리 오늘 참석해 주셨는데 간단하게 또 인사 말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진짜 뭐 마이크를 넘겨받으니까 <laughs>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전에는 우리가 국내에서 뭐 홍수가 나고 재해가 생기면 방송국마다 신문사마다 수재의연금 뭐 이런 것들을 걷는 그런 일들이 뭐 흔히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일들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의연금들을 걷어서 쓰는 것이 뭐 사람들이 흔히 그러더라고요. 눈먼 돈이라고 올바르게 가는 것도 있지만 많은 돈들은 쓸데없는데 또 엉뚱한 데 쓰여지는 그런 부작용으로 인해서 이제 그런 것이 없어지지 않았나. 그래서 사실 그동안에 없지 않아 우리 꼭 국내적인 재앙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여러 가지 이런 기후재앙 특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왜 이렇게 사람들이 점점 각박해질까 하는 그런 말을 그러지 않아도 요 근래 제가 자주 가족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특별히 우리 김기호 목사님 또 피선교사님 중심으로 해서 파키스탄의 수재민들을 돕자라는 이런 것이 또 기독일보를 통해서 나가게 되어진 건 너무 반갑고 고맙고 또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온 인류는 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어려움들에 대해서 우리가 눈을 감고 못 본 채 하면서 우리는 기독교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세우고자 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한 가족, 한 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지체들의 고통과 아픔에 함께 동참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또 그 일에 기독교인들이 앞장서야 되는 것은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피 선교사님께서 저희들에게 보내온 그 긴급 재난 지원 요청서를 우리 피 선교사님께서 직접 읽도록 하겠습니다.
6월 14일부터 발생한 파키스탄 홍수로 인해서 3,300만의 이재민과 수천 명이 사망을 했고 국토의 3분의 1이 물에 잠기는 엄청난 재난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더욱 염려스러운 것은 홍수 이후에 각종 전염병에 노출된 이재민들에게 수인성 질병인 장티푸스, 콜레라, 뎅기 열병이 퍼지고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약해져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 질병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염려가 되고요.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우리 이웃사랑과 복음 전파를 위해서 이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공공지역의 공공부족 마을은 외부의 지원에 소외된 지역으로 이 지역 출신인 제자로부터 긴급한 지원을 요청을 받아서 이렇게 한국교회에 도움을 호소하게 되었습니다. 300여 가구가 홍수로 모든 것을 잃고 집터만 남아 맨 땅에서 밤하늘을 보며 비닐을 덮고 자고 있습니다. 어떤 가정은 아버지를, 어떤 가정은 어머니를, 혹은 아이들을 잃은 이들이 슬픔을 애도할 틈도 없이 생존을 위해서 싸워야 하는 상황입니다. 공공마을은 열악한 도로 사정으로 인해서 외부와 단절되어 도움이 잘 전해지지 않아 더욱 안타깝습니다. 최소한 음식과 물, 기본 의약품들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최소 3개월간 이들에게 먹을 식량만이라도 보내준다면 흙과 지푸라기, 나무들로 무너진 집을 짓고 이 흙더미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보내주신 귀한 헌금은 3개월간 300여 가구의 식량 지원을 위해서 우선 사용이 되고 그 후에는 주택 지원을 위해서 투명하고 성심을 다해 사용될 것입니다. 식량 지원을 위해서는 한 가구가 일주일 1만 원으로 생활이 가능하고 주택 지원은 한 가구당 10만 원 정도가 소요될 예정입니다. 굶주림과 질병 가운데서 보금자리를 잃어버린 공공주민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집과 마을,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학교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가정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와 헌금으로 참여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우리 피 선교사님의 간곡한 그 도움의 요청서를 저희가 접하고 긴급하게 저희 시민단체, 기독교 시민단체 대표들과 의논을 하고 파키스탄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긴급 행동을 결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참여 단체가 11개 단체가 있는데요. 모든 분들의 말씀을 다 듣기는 좀 시간상 어렵고 우리 희망무지개 대표로 계시는 우리 김영일 목사님 또 말씀 한마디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내외적으로 경제 위기를 맞는 상황에서 다른 이웃 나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게 쉬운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기본적인 마음을 가지고 파키스탄의 그 어려움에 조그만 힘이라도 보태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또 기독일보는 국민일보처럼 상당히 규모가 큰 그런 일반 신문입니다. 이름이 기독이지 제가 권태진 목사님하고 다른 이야기를 좀 나누다가 기독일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독일보를 들어보니까 기독일보는 상당히 규모가 큰 일반 신문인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기독일보에서 취재를 위해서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또 이게 또 일반 신문의 효과가 나서 많은 분들이 이 구호하는 일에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 모이신 모든 단체장님들과 관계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끝으로 저희 출범 성명서를 우리 유구이 희망무지개 우리 사무총장님께서 좀 낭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키스탄 홍수 긴급구호 기독행 출범 서명식. 최악의 홍수로 국토 3분의 1이 잠기고 3,000명 이재민 발생한 3천만 명이 이재민이 발생한 파키스탄을 도웁시다. 지난 6월 14일 남아시아 파키스탄에는 기록적인 폭우로 국가 전체의 3분의 1이 물에 잠기는 등 최악의 홍수가 발생했다. 이와 관련한 최근 파키스탄 국가재난관리국의 발표에 따르면 홍수 이후 3개월간 사망자가 1,545명, 부상자는 1만 2,850명이며 수재민은 약 3,300만 명에 이른다고 밝혔다. 또한 CNN에 의하 현지 보도에 따르면 뎅기열, 말라리아, 장티푸스, 콜레라 등 각종 질병이 창궐하고 있으며 특히 저소득층과 어린아이의 목숨을 빼앗고 있어 유엔도 위기 상황을 경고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와 관련하여 지난주 파키스탄 피 선교사 파키스탄 선교사 이슬람 국가 관계로 임명 처리. 현재 <clears throat> 파키스탄에서 식량과 의약품을 구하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이 굶주림과 병마에 시달리고 있으며 특히 선교 활동을 펼치고 있는 000 지역 000 부족 마을을 위한 긴급구호 재정이 모두 소진되어 도움이 필요하다는 절실하다는 호소문을 기독 시민단체의 선민 네트워크에 보내왔다. 피선교사의 호소문에 따르면 00 지역 00 부족 마을을 300여 가구가 살고 있는 오지의 마을로 열악한 도로 사정으로 외부 단절되어 도움이 잘 전해지지 않아 더욱 안타까운 지역이라고 한다. 이들은 홍수로 모든 것을 잃고 집터만 남아 맨 땅에서 밤하늘을 보며 비닐을 덮고 자고 있으며 부모와 자녀를 잃은 슬픔을 느낄 틈도 없이 굶어 죽지 않기 위한 생존을 위해 분투하고 있으며 음식과 물, 기본 의약품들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한다. 이에 최소 3개월간 이들에게 먹을 식량 만이라도 보내준다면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흙과 지푸라기 나무들로 무너진 집을 짓고 이 흙더미에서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호소하고 있다. 이에 파키스탄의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고 선민 네트워크에서는 그동안 함께 사역해온 기독교 시민단체들과 뜻을 모아 피선교사가 활동하고 있는 영영지역과 영영부족 마을 주민들을 돕기로 결정하고 긴급하게 파키스탄 홍수 긴급구호 기독교 행동을 결정하여 출범한다. 최악의 홍수의 폐해로 고통받고 있는 파키스탄을 위해 식량 지원 1가구 1주 1만 원과 주택 지원 1가구 10만 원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2022년 9월 28일 파키스탄 홍수 긴급구호 기독행동. 참여단체는 총 11개, 기독교 유권자연맹, 대한민국 사랑기독여성회, 두 번째 출발, 미래를 여는 학부모 모임, 중독 예방 기독교연대, 탈북 동포회, 선민 네트워크, 선한 사마리아인 선교회, 프라미스 희망무지개, 6.25 납북 크리스찬 가족회.
끝으로 우리 한번 힘을 모아서 호소의 마음으로 구호를 좀 외치겠습니다. 최악의 홍수로 국토 3분의 1이 잠기고 3천만 명 이재민이 발생한 파키스탄을 도웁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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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의 홍수로 국토 3분의 1이 잠기고 3천만 명 이재민이 발생한 파키스탄을 도웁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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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웁시다.